먹고 해.
요리하는 전도사예요. 오늘의 메뉴는 치킨 데리야끼입니다. 남은 치킨으로 남편이 만들었어요. 전기구이 통닭이 먹고 싶을 때면 종종 코스트코에 가서 로티세리 치킨을 사옵니다. 이 치킨은 바로 먹으면 맛이 있는데 몇 시간이 지나서 데워 먹게 되면 먹다가 꼭 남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부위별로 잘라 나눠 먹다가 퍽퍽한 가슴살만 따로 떼어놓죠. 양파를 얇게 썰어서 어, 데운 치킨하고 같이 곁들여 먹기도 하고요. 그리고 남겨둔 닭가슴살과 같이 이 양파는 볶아서 먹기도 해요. 여러분은 먹다 남은 치킨을 어떻게 하시나요? 저희는 주로 샐러드나 닭죽으로 많이 먹었었는데 오늘처럼 치킨 데리야끼를 해 먹어도 아주 맛있었어요. 데리야끼 소스 재료는 상세 보기란에도 올려둘게요. 닭살은 한입 크기로 썰고 고추도 적당히 썰어요. 팽이버섯은 밑동만 자르고요. 달군 팬에 기름 약간 두른 다음에 닭과 고추를 넣고 자른 양파를 넣고 같이 볶아요. 여기에 간장 세 숟가락을 붓고 다진 마늘도 한 숟가락 넣고 같이 볶습니다. 생강청이나 생강가루 혹은 설탕을 살짝 넣은 생강즙 한 숟가락을 넣고요. 올리고당도 두 숟가락 넣어줍니다. 여기에 밑동 잘라두었던 팽이버섯을 함께 넣고 달달 볶아요. 다 볶아지면 맛을 보아서 부족한 단맛과 짠맛을 보충해줍니다.
단맛 안 부족한데?
음, 맛있다.
음.
음, 생강청 때문에 그래.
음.
여기까지만 해도 아주 맛있는 데리야끼 치킨이 되는데요. 우리 남편은 여기에 모짜렐라 치즈를 넣었더라고요. 모짜렐라 치즈를 넣고 싶은 만큼 넣고 잠시 약불로 줄여서 뚜껑을 닫고 녹입니다. 파슬리 가루와 후춧가루를 톡톡 뿌리면 아주 맛있는 데리야끼 치킨이 완성이에요. 아, 재료가 복잡하지 않은데도 먹어봤더니 짭짤하고 달달한 것이 참 맛있었어요. 생고기로 할 경우에는 볶으면서 소금과 후추를 약간 추가한 다음에 어, 고기가 익도록 충분히 볶아줍니다. 앞으로는 먹다 남긴 치킨 이렇게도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오늘의 요리는 남편이 만들어줘서 더 맛있었던 요리였어요. 아내와 아이를 위해 요리하는 남자들 참 멋지지 않은가요?